시편 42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2절만 읽겠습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뵈올까. 아멘. 시편 42편의 기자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얼굴 뵙기를 갈망한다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이 육체를 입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뵐 수 있습니까? 모세도 하나님의 얼굴 뵙기를 간청했습니다. 출애굽기 33장에 나옵니다. 18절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아멘. 모세가 하나님의 얼굴 뵙기를 요청하자 하나님은 모세를 바위 틈에 숨기시고 지나가시는 하나님의 등을 보여주셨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육체는 녹아버립니다. 너무 높은 차원의 거룩한 존재를 너무 낮은 차원의 육체가 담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은 하나님의 속성으로 만들어진 것이어서 하나님을 보고도 삽니다. 그러나 우리의 겉사람, 육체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죽습니다. 그런데 이 42편 시편의 기자는 왜 하나님의 얼굴 배웁기를 갈망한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는 뜻입니다. 민수기 6장에 하나님의 얼굴이 또 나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레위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축복하도록 말씀을 주셨습니다. 민수기 6장 22절부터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하나님의 얼굴이란 오늘날 신약의 성도들이 말하는 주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의 얼굴들이라는 단어에서 주님의 임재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시편 42편 기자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배웁기를 갈망하였습니다. 하나님 만나기를 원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의 자녀를 만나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민수기 6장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앞으로 레위가 이렇게 축복하면 내가 너희 자녀들에게 복을 주고 지켜주며 은총과 평강과 복을 주겠다 하셨습니다.
구약의 제사장 레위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이스라엘을 축복할 수 있었습니다. 레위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레위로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선언하면 그 레위의 축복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대로 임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얼굴이 영광이고 그 영광은 빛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군가를 주목하여 바라보실 때 마치 인간 아버지가 자기 아이를 사랑스럽게 주목하여 바라볼 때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주목하여 바라보실 때 하나님의 얼굴에 영광의 빛이 우리를 비추십니다. 그 빛이 우리를 비추시면 은혜와 평강과 복이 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고 지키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 우리는 그 얼굴빛을 받고 은혜를 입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하늘의 평화가 임합니다. 은혜를 입은 사람은 표가 납니다. 은혜를 입은 사람의 입술에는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감사와 하늘의 기쁨이 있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두려움이 떠나고 불신과 혼란이 떠납니다. 불안이 떠납니다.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면 두려움, 혼란, 불안, 공포가 도망갑니다. 이것들은 마귀의 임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청종하고 순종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면 어둠이 떠나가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복이 옵니다. 시편 42편의 기자는 내가 어느 때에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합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비웃고 대적자가 비방하는 말을 들으며 마음이 상하고 낙심이 되고 우울하기 때문에 주야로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하는 것은 악한 마귀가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그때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처참하고 무너져 있든지 상관없이 주님은 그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셔서 우리가 주님의 임재 안에서 주님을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십니다. 신약의 백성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영생을 얻었고 우리의 영에는 성령님이 내주하십니다. 우리가 겸손하고 깨어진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전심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 하나님은 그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을 때 우리는 영적인 비밀을 깨닫게 됩니다. 죄와 허물과 죄악을 발견하고 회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원수가 공격하는 틈을 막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눈물이 폭포처럼 쏟아지기도 합니다. 원통한 마음을 토설하기도 하고 내가 몰랐던 죄악을 계시해 주셔서 토설할 때도 눈물이 강같이 흐릅니다. 회개의 영이 임하여 진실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죄가 내 안에도 있었고 내 가문에도 있었다는 것을 비로소 인식하고 중보자로서 회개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직면하기 싫어하는 매우 두려웠던 과거의 경험을 주님께서 무의식에서 의식의 수면 위로 꺼내주실 때도 눈물을 사용하십니다. 고통은 있지만 어떻게 무엇이라 표현해야 할지 모를 때 하나님이 주시는 눈물이 강물처럼 흐를 수 있습니다. 우리의 트라우마가 해제되고 깊은 고통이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초자연적인 축복입니다. 우리의 부상당한 혼을 새롭게 고치시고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주님의 임재 안에서 치유하십니다. 하나님이 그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시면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시편 42편 7절은 하나님이 폭포수 같은 하나님의 눈물을 보내셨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눈물이 외상과 스트레스 장애 같은 깊은 고통을 치유하십니다. 눈물로 우리를 치유하시고 눈물을 주셔서 회개하게 하신 후에 비로소 용서할 수 있는 마음과 주님의 평화를 부어주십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었던 깊은 상처와 고통의 문제를 풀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눈물로 우리를 치유하시면 그리스도 예수의 평화가 우리 마음에 옵니다. 여러분이 토설을 충분히 하고 나면 평화의 순간이 나타납니다. 평화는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를 다스리실 때 우리가 경험하는 하나님 나라의 영적인 분위기입니다. 평화의 왕이신 그리스도가 우리의 마음을 통치하실 때 모든 무질서와 혼란, 불안과 두려움, 거짓과 어둠은 도망갑니다. 평화가 오면 우리는 만족과 기쁨, 감사와 자유, 번영을 누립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는 복을 받습니다. 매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십시오. 원수가 여러분을 비방하고 전후 좌우로 사방이 막혀 있을 때에도 더더욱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십시오. 시편 27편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아멘. 다윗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구합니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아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라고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42편의 고라자손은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합니다. 다윗도 27편에서 내가 여호와께 간절히 구하는 오직 한 가지는 이것입니다. 내 평생에 늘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우심을 보고 성전에서 주님을 뵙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얼굴빛을 여러분에게 비춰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눈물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중보자의 계시를 주실 겁니다. 어떤 사람은 몸과 마음의 치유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부르심과 삶의 목적을 분명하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은총이 임하여 오래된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하늘에 있는 여러분의 책이 진행되도록 내면의 장애물을 해결해 주시고 악한 대적자의 방해를 파괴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주님, 영광의 얼굴빛을 지금 이들에게 비춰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